시간이 지금 1시 16분. 야 근데 똑같은 게 실제 시간이야. 지금 1시 17분이잖아. 와! 아, 동소 와! 씨발 시간이 똑같냐? 어, 뭐야? 기동이 가만히 있어. 아니, 원래 가만히 있었어. 그래? 응? 응. 어, 와! <목소리> 아, 어! 아, 오 씨. 오 씨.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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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피형 누가 친 거야, 씨? 뭐야? 아, 네가 잠깐만. 너도 양심적으로 싸가 지좀 새끼야. 아유 어떻게 하니까 나가 새끼야 아 여기 왜안 나가줘 안 나가줘, 안 나가줘. 저기야, 저기 가 저기 가 갇혔어 아이고, 아 빨간색 아빨 빨간색 아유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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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조용히 하랬어 조용히 하랬어 아 여기 더 시끄러 조용히 하랬어 지금 아, 우리 빨간색이야 야, 저기 있다. 어, 쟤, 야, 누구야 누구야 아야 씨 아저 누구야? 피아노를 쳐서 쳐! 저, 그저그 녀석을 없애마! 안 쳐져, 안 쳐져, 안 쳐져. 음? 아우 나 너무 심장 아픈데 지금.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진짜. 야 니가, 니가해. 해. 아니, 니가 이 새끼야. 니가 아니 저 이자. 이제... 법적으로 문제 있는 새. 끼 이게 이 새끼. 뭐 이게 뭐 법적인 문제야 이게? 씨, 법은 지키면서 해, 이 새끼야. 제발. 아, 한 번만 더 그럼 이민 가라 진짜. 와 진짜 이런 식으로 게임 하나. 아, 씨. 아 진짜, 아 진짜 왜 그래, 아, 아, 진짜. 아 저, 새끼 왜 여기냐, 형 자기. 다 좀. 아나이 새끼 움직일 거 같아. 아 씨. 인간적으로, 네가 해, 인간적으로 사람. 아, 진짜 이리. 그러게이해가 없냐? 아, 니 형이 하기로 했잖아, 뭐. 형이 진짜. 그럼 이민 가라니까. 아, 왜 이민이야 갑자기 진짜 이거. 아, 빨리 해, 빨리, 해 아. 빨리. 아, 아, 씨. 아, 아이 사람 만행 사고했나 보네.

지라고. 이 새끼도 유격체로 온몸비치, 아, 새끼 쟤... 존나 하고세왜 그래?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좀... 아, 너무 로브없웃데 왜... 아씨, 문을 계속 만드네. 아, 문이 이렇게 열리는 게왜 이렇게 좁같지 아, 씨... 아니, 계속 개... 1억이 열어주라고, 씨. 이렇게 열리지 말고 새끼야. 싫어하고있네 아... 진짜... 아, 진짜... 아, 씨. 0 알도 웨일 13... 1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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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 있네 좀, 아씨, 깜짝이야. 아. 오정이 어떻게 오면 오면 S, 오면 S, 사대 오면 S, S, S. 야. 아이 새끼야. 아. 아. 님어 가세요? 아. What's going on? 오! 아. 아 와, 시, 시, 이거 빚어, 이거 좀 예측됐어. 꺼. 이거 좀 예측됐어. Okay. 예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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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왜냐면 예. 이제는 오, 이제는 딱문 열면 아, 나온다. 나온다는 생각. 이거 좀 예측됐어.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아. 좀 음. 안 무섭다. 안 무서워. 놀래 놓고? 이거 좀 예측됐어. 이거는. 안들어왔어 유리는 나 내가 혼자 쳤나? 어, 필름 람 어서고. 람 여기서 뭐 하냐? 은퇴하고 아. You know how to use that? 아. 어떻게 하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이름 이름이 일음 뭐냐? 일음 이름 보소? 못하났네. 아 씨X 아아 깜짝이야. 곰치야 아, 이 곰치 같은 아, 새끼야. 곰치야? 아와나 와. 살면서 곰치 보고 쫄았네. 와 너무 곰친데? 아저 곰치야 저 뭐야 뭐야 저와 탈론 X됐다 갱 왔다 씨. 더블x3 뭐야 뭐야 여기 아까 탈리랑 왔던데 지금 오씨 쥐보고 졸았네와 씨. 이스 <놀람> 그. I love w t h e d 왜 말을 안했또 여자 나온다. 그... 아니 그, 그 그림 씨. 그거잖아 <놀람> 그거. 유한 그림이잖아. 말을 말을려다가. 뭐야? 어? 뭐야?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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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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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있었잖아. 여자였어 좀 전에? 어, 만에 키 아니잖아. 돌아가. 스몰링아까겁이 많다 했나 뭐라고 만든 새끼 신발 왜안 신기냐고. 맨날 맨발 신고 있다고 그것까지 걱정을 한다고? 뭐 일단 알겠습니다. w h a 거북을 한다고 단체로? 단신이로 가. 좋아요. 오동. 가시. place. 어아비하자 아, 나. 아, 나 무서워. 뭐, 들어와. 뭐 있겠지? 아, 뻔하지 아, 아, <laughs> 와, 진짜. 와, 타이밍이 좋 같아, 항상. 나빠 <laughs> 오늘 형 엘리베이터까지 다 줘라. 인간적으로 인간 인간 사람이라면 델다 줘라. 응, 혼자가. 열흘 동안 마구잡이로 사람들을 데려갔다 온다. 오랑케들인 노력을 많이 받아. 수만 웃었어, 네가 아유, 그럼... 웃으면 안 돼. 아유, 그런 거어어 그런 법이 어딨어. 아, 그런 법이 있어. 웃으면. 아니, 그런 법이 어딨어, 갑자기. 아니, 진짜. 그래. 불자장버섯. 전통수타면에 참아, 불자장. 정말 나보네 이게. 뭐가 무섭다고 난리야, 이게. 뭐가 무섭다고. 너무 안무서다 탈이야. 어, 뭐야. 야, 뭐야 아, 뭐야 네가이 새끼야 아, 네가 하라고 어, 갑자기 안 묻었다며 어? 그 여장가 봤는데 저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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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괜찮으세요? 아, 좁단, 게, 아유, 진짜 아장 여기 여기 아 진짜 저 적당히 좀 합시다 아우씨 아 너무 무서운데 니가 하안 되나? 아 해병대를 저녁에 몸을 보호하는 거 아닌가? 깨끗. 아 어.

나천명 나갔다 진짜 무섭긴 우습, 무섭나봐. 우습, 저기 누구 있어? 아저 누구야? 저 저저 누구 있잖아. 아 이게 뭐야? 가봐. 야 비시잖아. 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뭐야? 누가? 강군가? 오 생기고 보소씨. 왜씨? 생 진짜 존나 무섭네. 아, 근데 아. 생긴 건 진짜 홍보게임 중에 가장 무서웠다, 씨. 아, 알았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너, 너, 다 너. 아, 아니, 진짜 이거 왜 나오는 거야, 계속 여 아유, 올라 안때마다 나와. 야, 그만해, 씨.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거, 뭐, 진짜. 아니, 그만해. 일단 이것 때문에 1,500명 나왔어. <laughs> 아, 하지마, 진짜. 아, 진짜 형이, 해, 그러면. 형이, 해, 형이. 아니 아까도 계단 계단 올라가도 솔직히 다문 닫고 계단인데 에에 에 이러는데 어르신. 안 돼. 아니 진짜 아니, 계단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데 어떻게 하라자분들 진짜 무서웠을 거야. 진짜 그러면, 근데, 진짜. <laughs> 아니, 아, 나 그러면 안돼 진짜. 아나 오늘 오줌 <laughs> 마려운데 화장실을 못 가겠어. 아니, 진짜 화장실 안그 찾고 있어. 아, 나 홀에서 나못 찾고 있어 참고 있어. 뭐라고? 존나 루즈하니까 오히려 무섭지 않고 속 터져 죽을 것 같다고? 마음 웃고 가. <웃음> <웃음> 아, 아, 그... 원장님 그거 아십니까? 작년에 부원장했던 부원장, 부원장 최심어린다. 그 아, 새끼 맞아요. 알고 보니까 완전히 개새끼적입니다. 그 새끼. <laughs> 저거 이제 오! 스위치 해가지고. 오. 뭐야. 오! 오. 오. 깜짝이야. 오! 진짜. <웃음> <웃음> 피 묻은 <laughs> 것 같습니다. 아. 오. 오! 오! <laughs> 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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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비드팬이요 비트 펜이요? 비이이비팬이네이비 아, 이요이 비트 펜이요? 이 비트 이요이비이요이 비트 클이이이요이 비트 펜아 아! <레>

그래도 알려주네, 착한 애 게임 자체 아, 근데... 이게 아, 아, 이거 알려주네 응, 어, 응, 알아 응, 알았어 들어와봐 응, 못 들어와 오우, 쉣 해도 돼, 형이 해도 될것 같네, 이제 뭔 소리야, 돌아가면서 이새 이제 야, 형이, 아, 형이 거지가... 계속 야지 <laughs> 아, 소리 나 아, 소리 나, 소리 나으아아아아아씨어 와! 어, 어. 와, 씨 아, 이 뭐야, 이거 아 뭐야 깜짝이야. 아 뭐야 아, <F1> 진짜. 어? 뭐야 이거. 아까 이안없었는데 이거. 오우 씨. 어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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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beginning to thank you, love you more than me. 개새끼야. 내가 널 만나려고 새끼야. 오늘 이몇 시간이라고 온다. 이새 싸가지. 아. 그래도 할머니인데 그만 떠들어 씨새개 Bye. <laughs>